태고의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한 깝데크레우. 다양한 형태의 기암괴석들과 푸른 바다가 어우러지며 자연의 경이로움을 느낄 수 있는 절경을 만들어내고 있는 곳이죠. 많은 사람들이 깝데크레우의 이색적인 풍경을 감상하며 등대까지 오르는 트레킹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깝데크레우 등대의 문에는 천팔백오십삼 년 여왕 이사벨 이 세 때 이 등대가 만들어졌다는 의미의 문구가 새겨져 있는데요. 등대가 만들어지기 전 이곳에는 감시탑이 있어서 코스타브라바 쪽에서 침입하는 해적을 방어하기 위한 역할을 했었다고 합니다. 이곳을 지나는 많은 배들은 이 등대의 불빛에 의지할 수밖에 없었겠죠. 그렇게 자신의 본분을 다한 등대는 현재는 깝데크레우 자연공원 안내소로 사용되면서 여전히 자신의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깝데크레우는 이베리아 반도 최동부에 위치한 장소로 우리나라의 해남 마을처럼 땅끝의 의미를 지닌 곳입니다. 카탈루냐의 문화를 이해하고 더욱 깊이 있게 들여다보았던 이번 낭만도시의 여정. 카탈루냐의 매력에 흠뻑 빠지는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내 안의 낭만을 깨우는 여행. 여러분들이 보신 카탈루냐의 낭만은 어디셨나요? 이 낭만이 여러분들과 함께 느끼는 시간이었기를 기대하며 그럼 전 이만 아데오.